와, 어깨 뽕. 콤비는 그렇게 찾던 거 여기 있네. 야, 오래 아저씨티. 빅토리. 샤라라. 시스루. 시스루 안 보이나? 요 모자까지. 어? 패션을 완성해서 내가 엠티를 보내겠어.
그만해. 너 고추 찍는다? 와우. 보기만 해도 소름 끼친다. 이 문제의 바지 단추리려다가. 여보.
아, 옷을 사는 게 아니고 원래 입던 옷이가.
응.
음.
이 옷 어때?
나 좋아. 근데 추울 건데.
이거랑 자기 알지 이 바지? 자기가 돈 주고 샀어 이거를.
왜 그런 걸 꺼내? 옷도 많은데.
언제 입을 건데 이런 거?
낚시 갈 때 입을 건데?
낚시 갈 때 그러면은 이거 알지? 삼천구백 원짜리 옷.
엄마,
자,
엄마,
한 번은 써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사서. 완벽하지?
엄마.
자, 여보. 내일 일으키고 가.
됐어.
왜? 됐어.
이걸 찍어도 재미 하나도 없어.
은준이 저 가방에 좀. 은준아, 올라와 봐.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아, 원준아. 엄마 좀 못한 게 좀 해.
그냥 사람의 박치기!
아, 아우, 돼지.
준아.
그지, 그지. 뭐라고 했어?
근데 이거 사촌 동생 사지 마라.
어? 에이씨, 에이, 이 뭐라고 했어?
아우!
원준아, 고마워. 빨리 살려줘.
돼지라고 했어?
잘하고 있어.
아유, 예, 빨리 사과해.
사과할게. 미안해. 아빠 옷 좀 펴줘.
너무, 너무 영혼 없잖아 그건. 너무 영혼 없어. 영혼 없는 말을 내가 들어줄 것 같아? 와, 진짜 영혼 없어.
아,
영혼 있게 말해야죠. 아, 뭐해? 응? 됐지?
짜증나. 너무.
저 내 최고지?
좀 그렇긴 한데. 아직도 계속 하잖아. 아,
나도, 나도 막을 수 없어. 잘못하다 나도 없어, 너도.
뭐 한다고?
너도, 나도 저승 갈 수도 있다고. 난 충분히 했어.
아,
형한테 말해, 이제. 난 충분히 했어.
자, 아유, 우리 아들 엉덩이 들어봐.
아 짜증나.
아빠 아들이라고 하지 마.
아유, 우리 큰아들 잘한다. 아유, 요양, 요양보호사가 이렇게 힘든지.
일어서봐 이제. 이대로 찍는다 그럼.
뭐 마음대로 해.
아, 아빠 마음.
빨리 입으라고. 괴롭힌다.
됐다고. 아, 됐다고.
뭐라고? 빨리 일어나.
됐어. 재미 하나도 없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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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손.
하, 네가 안 도와주니까 재미가 없지.
뭐, 뭐, 뭐 하려고?
입으라고 일단 보여줘.
입어서 뭐 하려고? 뭘 보여줘?
당신 평소에 패션을.
내 이거 패션 아닌데.
뭐 아니긴 아니야. 좋다고 이거, 이거 입었잖아.
아,
시스루. 시스루. 여자들이 막 반하겠지.
남편을 팔아먹네.
아빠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아우, 나도 힘들어 죽겠다.
아, 씨.
둘 다 지쳐 보인다.
아, 진짜, 아, 짜증나. 난 나 나갈게요.
너네 빨리 가. 너 둘 다 들어가.
아, 목 졸려, 씨. 뭐야, 이게. 아,
엄마, 엄마,
바지 왜 이리 짧어?
일어나봐. 짧게 뭐 짧아. 자기가 줄여달라는 거 줄여준 건데.
엄마, 엄마.
자기가 좋아하는 저기 옷 집어넣는 거. 자기 좋아하잖아 이거.
짜증나.
따.
겁내 좋아하잖아. <laughs> 이렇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만세 막 이렇게 실수로 좀 보여.
아, 짜증나, 씨.
벨트를 차야지 벨트.
플레이
잠깐 기다려봐. 내가 벨트 줄게.
됐어.
너 허리가 너무 커. 벨트 좀 하고 가야 돼.
힐링 음악 들어.
어디 갔어 니네 아빠?
됐어.
아!
안 해.
포기해!
아 빨리 한번.
포기하라 그래.
아!
막 포기해!
다시 입어.
아빠는 포기 안 해.
자, 어이 정말 더.
아, 내 미치겠다.
나도 미치겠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정신 나갔나봐, 너 엄마가.
<laughs> 그럴 것 같은데 나도?
자, 바지.
벨트는 뭐 누구 거야?
자기 거지 누구 거야? 아우 힘들어.
그 와중에 도와주네? 착해.
아휴, 얘 진짜 큰아들 키운다. 어우.
그날도 키운대.
원준이가 착하지, 아빠. 진짜, 씨.
어, 역시 아빠는 착해.
자, 잠깐만 이거 봐. 챔피언 벨트 하나 차고 가야지.
멋있, 멋있는데? 아빠 멋있어.
뭐라고?
멋있어.
알긴 하는데.
내가 일로 와봐. 핵인싸 만들어주자. 핵인싸. 거기 가면은
핵인싸. 그냥
너 어디서 이런 허리끈이 났어? 이 찍고 있는 거야?
민준아, 저기 저기 좀 갖고 와.
응? 뭐?
모자.
어.
헐자. 어이구, 우리 패션 종결자. <laughs> 엠티 가야지, 엠티. 자, 이거 입고 엠티 가자.
모자가 어딘데? 모자가 어디인데? 모자가 없어.
아빠 방에.
아, 진짜.
자, 자, 서봐. 니네 아빠 패션 종결자.
됐어.
<laughs> 빨리 절로 가서 좀 보여줘봐. 만세 해야지, 만세. 물고기 잡아와야지, 만세. <laughs> 빨리 시스루를 보여주라고, 시스루. <laughs>
아, 됐어. 아씨. 에이씨.
여보, 여보,
왜?
이 옷은 버려?
그걸 왜 버려?
언제 입을 건데?
조심해서 다녀와.
알았어. 지우라는데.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눌러주세요.